오늘 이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본문으로 우리가 읽은 말씀이 요한 1서였습니다. 요한 1서에는 별명이 있어요. 별명이 뭐다? 사랑의 편지입니다. 사랑에 관한 말, 사랑에 관한 생각들이 요한 1서에는 많아요. 대표적으로 요한 1서가 가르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아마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말씀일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유명한 구절이 대표적인데요. 첫 번째 사랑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요한 1서에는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럼 하나님의 사랑만 이야기하느냐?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그 사랑으로 성도들을, 같은 형제죠, 주 안의 성도 형제들을, 성도들을, 또 이웃들을 사랑하자라는 가르침도 계속 반복됩니다. 더불어서요, 여러분 연애할 때 한 사람을 사랑하면 그 얘기는 곧 뭐예요? 내가 다른 사람은 사랑하지 않겠다는 선언과 또 동일한 겁니다. 내가 한 여자한테 고백을 했어요. 한 남자한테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또 만나요. 나랑 만나는데 저 사람하고 왜 만나? 왜 연락해? 왜 따로 만나고 그러는 거야? 내가 언제 너랑 만난다 그랬지 다른 사람 안 만난다고 한 적 있냐? 말이 안 되죠. 예. 한 사람을 만난다는 건 다른 사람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겠다는 고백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 그 얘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으니 내가 세상에 영원하지 않은 것들은 사랑하지 않겠다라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그걸 성도들이 놓칠까 봐 세상에 영원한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가르침도 요한일서에는 여러 차례 반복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사랑에 대한 언급이 풍성한 게 요한일서인데요. 우리가 읽은 본문 15절을 보면요, 이 세 번째 해당되는 가르침이 드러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동적으로 뭘 하지 말아야 된다? 세상에 있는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사랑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그럼 그 사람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가슴에 마음에 없는 거다라고 했죠. 둘 중에 하나만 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이 내용을 말하기 전에 사도 요한이 편지 받을 사람에게 사람들을 차례차례 부르면서 세부적인 가르침들을 이미 줬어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14절인데요. 제가 읽을게요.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라고 우리가 아까도 읽었던 긴 2장 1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아비들, 청년들에게 각각 다른 메시지를 사도 요한이 줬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거두절미하고 청년들, 젊은이들을 향한 메시지에만 한번 주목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사도 요한이 청년들에게, 젊은 우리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전한 메시지는 이거였습니다. 2장 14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 믿음을 가진 너희가 어떻다고요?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뭐하고? 강하고라고 했어요. 어째서 강하냐? 뭐 규칙적으로 운동을 했냐? 쉐이크 열심히 먹어서 좋은 몸을 만들었기에 강한 거냐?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젊은이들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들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는 강하다라고 사도 요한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하다라는 것의 증거가 뭐예요? 뭘로 증명이 돼요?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지 않느냐? 악을 이긴 경험과 간증들이 있지 않느냐? 그 얘기는 곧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졌다는 뜻이다 라고 되새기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강하십니까? 여러분은 오늘도 이 귀한 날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예배하며 내 믿음이 작아지지 않도록 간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내 신앙을 채우고 성장시키길 원하는 여러분은 영적으로 강하십니까? 강한지 안 강한지를, 약한지를 보려면요, 무엇이 강하게 했다고 했지 아까? 하나님의 말씀이 강하게 했다고 했어. 너희를 강하게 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지를 확인하면 돼요. 근데 그게 뭘로 증명이 돼요? 내가 세상의 악함을 이긴 적이 있느냐 없느냐로 증명이 돼요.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 다닌 기간이 우리를 강하게 하지 않아요. 단순히 예배에 늘 와서 설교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강해진다는 얘기는 말씀을 많이 듣고 예배하면서 설교를 계속 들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물리적으로 그런 설교의 양을 따지는 거면 예배도 왜 1시간만 드려요? 3시간, 4시간 드려서 세 번째, 네 번째 예배 다 드리면 우리가 다 영적으로 강해지게요?
말씀이 안에 있다라는 의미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화면 넘겨주시면 첫 번째 뭐다? 말씀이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지속적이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한 번 들은 말씀을 그냥 모든 말씀들을 우리 안에 누적시키고 있지 않잖아요. 세월이 지나면 잊어버리고, 뭐가 새 거가 들어오면 또 예전 거는 또 잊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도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급된 말씀이 그냥 너무 금방 소화돼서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에, 우리의 마음에 어느 정도 계속 남아 있어야, 그래야 우리 안에 말씀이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학창시절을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학교 개근하면 공부 잘하나요? 그런가요? 요새는 진짜 개근상 별 의미 없죠. 그래도 받아본 적 있는 사람, 중학교 백전호사님 제일 먼저 드셨어요. 네, 어디 고등학교 개근 받으셨어요? 다 받으셨어요? 12년을? 그렇게 열심히 다니셨어요? <laughs> 네. 또 초, 중, 고 다 받으신 분 계세요? 와, 있네요. 진짜 성실하네요. 자, 몇몇 분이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제가 이름까지 거론하지 않을게요. 그러면 우리가 개근상을 받았으면 다 공부를 탁월하게 잘하는 걸까요? 그랬으면 다 개근했죠. 그렇죠? 진작에. 예. 여러분, 학원에 오래 가 있으면 성적이 오르나요? 아니잖아요. 예. 학교를 개근하건 학원에 몇 시간을 가 있건 상관없이 내가 학습이라는 그 공부라는 시간을 통해서 수업 시간에 받아들였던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그래야 우리가 어떤 테스트, 어떤 학교 시험을 중간이든 기말이든 쪽지 시험이든 뭘 봐도 대응이 되고 그 시험에 대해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영적 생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이 되어서 내 안에 자리 잡아야, 그냥 듣고 흘려보내는 말씀 말고, 그냥 누구나 다 와서 앉았을 때 듣는 그 말씀 말고, 그 말씀이 메모가 되고 기억에 남고 내 기도로 복습이 되고 삶 가운데 적용이 되면서 내 말씀이 되어서 내 안에 있으면 우리가 느낍니다. 어떤 시험이 와도 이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겠구나. 아, 내가 오늘 받은 말씀이 장차 나한테 이런 시험이 올 때 도움이 되겠구나. 이 말씀으로 힘을 얻고 잘 준비하고 잘 이겨야겠구나.
시험 공부가 잘 되면 시험이 두렵지 않잖아요. 아, 준비됐으니 가서 잘 보자. 그래, 빨리 끝내고 빨리 영광의 시간을 만들자. 그런 것처럼 말씀이 우리 안에 잘 갖춰지면 신앙생활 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신앙생활은 오래 했는데 내가 충분히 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확신이 없다. 예수님이 구세주이심을 믿습니까? 라고 하면 아멘은 내 입에서 나오는데 내 삶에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지 뚜렷한 확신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아직 완전히 강해지지 못했을 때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아직 충분히 강하지 않다라는 이야기고요. 근데 오늘 본문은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짚어주고 있습니다. 뭐다? 말씀이 우리 안에 충분히 거하지 않아서 그렇다라는 거죠. 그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두 가지 뜻을 보셨죠? 공급량이 적든가, 지속적으로 공급되지 않고 있든가, 아니면 적절한 공급은 받는데 남아있는 게 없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지난 수능이 며칠이었죠? 11월 14일이었던가요? 한 보름 정도 됐습니다. 그럼 수능 점수가 보통 한 달 정도 나오죠. 12월 초, 중순, 초 지나고 중순 되면 나올 겁니다. 발표가 딱 돼요. 수능 점수가. 그러면 늘 주목받는 사람들이 몇 명, 소수 있어요. 누구예요? 다 맞은 사람들. 쓸데없이 그런 걸 왜 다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만점자들이 늘 있습니다. 예. 근데 만점자들이 하는 가장 식상한 멘트가 뭐죠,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하고도 연관이 되죠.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했어요. 뭐 예외 없이 진짜 거의 매년 듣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든 이런 뉘앙스의 인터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역시 이런 멘트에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했습니다라는 말에 크게 공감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몇 년 전이에요. 학생들의 공부법을 코칭하는 프로가 지금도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있는 이미 종영된 프로그램입니다. 지금까지 있는 프로그램은 아닌데 그 학생들의 공부법을 코칭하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거기에 수능 만점자가 나왔어요. 거기서 그 학생이 어떻게 공부했고 인터뷰하는 내용들을 보면서 아, 이 말을 나는 그냥 뭐 진짜겠어 그냥 흘려듣고 또 저러네 그냥 그러고 지냈었는데 그때 인터뷰를 보면서 이게 진짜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서 그 영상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보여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교과서만 보고 공부했다라고 할 때 우리의 반응이 아마 다 그럴 겁니다. 처음엔 안 믿어요. 에이, 설마 정말로 그랬겠어? 그러다가 그럴 수도 있다라고 치면은 아니 뭐 원래 똑똑한가 보지, 나랑은 그냥 딴 세상의 사람인가 보지, 나와 다른 부류로 여기고 무시합니다. 또 하나는 뭐 누구는 교과서 안 봤나 하면서 저거는 적용해도 별로 쓸모없는 멘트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저도 저 영상을 보면서 이 식상한 멘트, 교과서만 봤어요 라고 하는 멘트에서 우리가 놓치는 점이 있었다는 걸 찾았습니다. 만점자와 우리, 만점이 아닌 우리 다, 우리의 차이가 뭘까요? 교과서를 보는 양과 질의 차이입니다. 몇 번을 봤다 그랬죠, 저 학생이? 한 교과서를 15번에서 20번. 그럼 처음 읽을 때는 3, 4시간 걸리다가 읽고 또 읽고 하면은 뭐 2시간으로 줄었다가 계속 머릿속에 내용이 남으니까 페이지 넘기기 점점 빨라지겠죠? 15번에서 20번 읽으면은 나중에는 1시간 이내에 책 한 권을 쫙 훑어보고 머릿속에 아, 내가 잘 기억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죠. 교과서로만 공부했다라는 걸 들을 때 우리는 그 교과서를 몇 번이나 받고 얼마나 깊이 파고들었을지는 잘 생각 안 합니다. 물론 참고서 보면 안 되고 교과서만 봐야 된다, 이건 아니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만점 받은 학생들 셋 중에 2명은 뭐 학원 다니고 다 과외 받고 했을 거예요. 교과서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사실이 적어도 우리한테 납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 베이스가 뭐다? 충분히 반복하고 깊이 있게 봐야 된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신앙생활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도 교과서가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는 성경책. 성경이라는 교과서만 봐도 만점짜리 신앙생활이 가능할까요? 저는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이 안에 있는 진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케어하고 통제하고 이끌기에 충분한 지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 믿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단 어떻게 봐야 그 믿음이 실제가 된다? 15독은 할 만큼 봐야 되는 겁니다. 빨간 펜을 다 써서 바꿔가며 읽을 만큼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요 앞에 페이지 읽다 보면은 뒤에 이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오겠네 라는 게 자동으로 떠오를 만큼 기억에 남기면서 봐야 된다는 거죠. 그 정도 우리가 말씀을 파고들면 성경만 보아도 어떤 신앙서적, 유명한 신앙서적이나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가 없어도 우리는 이 신앙을 가지고 세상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벌써 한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 2010몇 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교회 예배 영상을 제가 유튜브로 평일에 뭐 설교, 다른 목사님들 설교 말씀도 듣고 예배 영상도 보고 주보도 살펴보고 늘 그럽니다. 근데 어느 교회 예배 영상에서 광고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제가 본 영상 한 주 전에 열렸던 성경 퀴즈 대회 시상식을 이제 한 주가 지나서 예배 광고 시간에 하더라고요. 나이 지긋하신 권사님이 1등을 하셨었어요. 네, 그러면서 그분에게 이제 최우수 상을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품이 단기 선교 비용 전액 지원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 교회에서는 단기 선교를 동남아 쪽으로 갔어요. 뭐 필리핀인지 말레이시아인지 그쪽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근데 드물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근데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내용은 그 권사님이 그 광고 시간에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이 권사님은 단기 선교를 가기는 어려우니 그 권한을, 상품을 다른 젊은 청년에게 이제 양도한다라는 거였습니다. 뭐 무슨 기준으로까지 정했는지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청년이 그렇게 소개받고 이제 예배에 나와서 그 권사님과 함께 박수 받고 이제 안아주고 뭐 이렇게 인사하고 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보았습니다. 어땠을까요? 그 청년이 선교를 가기 전에 아마 받을 은혜는 다 받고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의 도움으로, 누군가의 기도의 힘으로, 누군가의 그 베풀어준 은혜로 내가 복음 전하러 간다? 저는 분명히 그 청년의 그 발걸음은 다른 누구의 발걸음보다도 진중하고 무겁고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발걸음처럼 내가 이 복음 제대로 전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마음으로 떠났던 은혜로운 선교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 뭐 모르지만요. 그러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언젠가 저런 기회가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있으면 좋겠다. 만약에 본인이 간다면 성경 지식이 정말 모든 교회에서 최고로 뛰어나서 가는 거니 얼마나 멋진 여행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본인이 못 가서 그 권한을, 그 부상을 누군가에게 양도한다면 본인도 선교사를 보내는 마음처럼 흐뭇해질 거고, 받아서 가는 청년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가서 열심히 사역할 수 있을 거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청년 집사님들에게 했습니다. 그리고 집사님들도 다 좋게 생각해 주셔서 오늘 바이블 챔피언십을 개최하게 되었고, 우승하는 청년을 내년에 모잠비크 단기 선교에 항공권을 다 드리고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겉으로만 보면 오늘 퀴즈 대회가 뭐 여러분 성경 읽게 하려고 막 몇백만 원의 비용을 내는 그런 행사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은 지출 아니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가 젊은이들로 하여금 성경을 펴서 읽게 하는 데에 힘과 에너지와 물질을 쓰지 않으면 뭐 어디다 그러면 다른 데다 뭐에다가 쓰겠어요. 올해 여러분과 성경 통독 캠프도 다녀왔습니다. 두 번이나 다녀왔죠. 그리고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펴서 이 대회에 오늘 성경 퀴즈 대회에 참여하게 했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무엘상에 누가 언제에 무엇을 하는 걸 기억하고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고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를 다 기억한다면 우리가 지출하는 금액 결코 아까운 금액이 아닌 줄 압니다. 오늘 바이블 챔피언십을 통해서 성경을 보는 유익이 이렇게 크겠구나. 아, 말씀만 확실히 읽어도 내가 우리 모여있는 미라클 기둥교회에서 제일 말씀 많이 읽은 사람만 되어도 교회가 나를 믿고 이런 에너지를, 이런 물질을 지원해 주는구나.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전달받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사무엘상 31장의 말씀입니다. 그 안에 기록된 다윗의 능력, 마가복음 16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말씀들, 그 말씀들이 여러분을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강하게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요? 힌트, 시편에 있습니다. 시편 몇 장일까요? 119편, 가장 긴 장입니다. 그 긴 말씀 중에 한 부분을 오늘 이 시간 같이 읽으려고 해요. 화면 넘겨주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아멘. 말씀이 사람을 명철하게 만듭니다. 지혜롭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거짓을 미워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게 영적으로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을 쓴 저자가 고백한 거죠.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뭐다? 등이라는 거예요. 내가 걸어갈 길을 밝혀준다는 겁니다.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는 거죠. 말씀 속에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가야 할 길 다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가 충분히 된 학생은 학교 시험 두렵지 않습니다. 기다려집니다. 그것처럼 말씀을 잘 알아서 세상을 이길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리가 세상에 나가는 게 뭐가 두려울까요? 세상 무슨 시험도 무섭지 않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강해지는 그런 미라클 기둥교회 모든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